어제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가다라 지방에 가셔서 귀신 들린 자를 고쳐주시는 말씀을 나눴습니다. 귀신 들린 자가 고침받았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습니다 얘기해도 안 보이잖아요, 하나님의 나라가. 근데 귀신이 떠나가고 온전해진 것은 눈에 보이죠. 그래서 특별히 그 지역은 이제 이방인 지역인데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그렇게 이루어 주시기 오셨다라는 것을 귀신이 떠나가는 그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려면 우리 가운데 어떤 일이 있어야 되느냐? 가장 중요한 것은 죄사함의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죄가 없어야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거룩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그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하려면 우리는 죄사함을 받아야 됩니다. 근데 죄사함을 받았나 안 받았나 알 수가 있어요, 없어요? 안 보이잖아요. 죄사함 받았다라는 것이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이제 이번에는 이제 예수님께서 중풍병자를 고쳐주심으로 또 당시에 유대인들이 생각하기에 죄인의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 세리거든요. 그 세리를 제자로 삼는 그 과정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죄사함의 은혜를, 죄인을 부르러 왔다는 것을 보여주고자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두 가지 사건이 나오죠. 중풍병자를 고쳐주시고 또 세리인 마태를 제자로 부르신 이 사건은 그냥 하신 것이 아니라 계속 연속적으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 그걸 위해서 죄사함의 은혜를 이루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을 보여주는 사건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셨다라는 소식을 듣고 사람들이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예수님께 데리고 나옵니다. 2절입니다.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래서 중요한 걸 발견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예수님께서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고쳐주셨는데 무엇을 보시고 이 중풍병자를 고쳐주십니까? 예, 데리고 온 사람들의 믿음을 보시고 고쳐주셨어요. 이게 참 중요합니다. 이게 어떤 뜻입니까?
예수님께서는 중풍병자의 믿음을 보시고 고쳐준 것이 아니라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그 주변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고쳐주셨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자녀를 위해 기도하고 우리가 주변 분들을 위해, 연약한 성도님들을 위해, 이웃들을 위해, 가족들을 위해 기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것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가 긍휼히 여기는 자, 우리의 자녀들, 가족, 또 연약한 우리 성도님, 이웃들을 어떻게 하신다? 고쳐주시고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겁니다. 이 중보기도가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어떠한 믿음으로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우리 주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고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의 백성이 많은 그 나라를 하나님께 지켜주시는 거예요. 사실 우리나라가 얼마나 많은 죄를 짓습니까? 얼마나 많은 악이 이 땅 가운데 가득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땅을 지켜주시고 고쳐주시고 여기까지 이끌어주신 것이 누구 때문이에요? 이렇게 새벽에 나와 나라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중요해요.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의 자녀들을, 우리의 가족과 우리 연약한 성도들을 하나님께서는 회복시켜 주십니다. 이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또 중요한 것은요, 예수님께서 중풍병자의 그 병이 나았다라고 말씀합니까? 죄사함 받았다고 말씀하십니까? 죄사함 받았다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단순히 병을 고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이 아니라 우리의 죄를 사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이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죄사함 받았다라고 말씀을 하시자, 선언하시자 그 이야기를 들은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어요. 야, 말도 안 된다. 이건 신성 모독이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 서기관들이 신성 모독이라는 생각을 했죠? 죄사함은 누구만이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에 대한 심판을 하고 또 죄를 용서하시는 것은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죄사함 받았다 그러니까 서기관들이 당연히 이거는 하나님의 일을 본인이 하는 거니까 신성 모독이 되는 거예요.
서기관들은 예수님이 누군지 몰랐죠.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잖아요. 죄사함을 이루기 위해 오신 구원자라는 사실을 몰랐기 때문에 신성모독이다라고 생각한 거죠. 예수님께서 그 서기관들의 속에 있는 생각을 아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5절입니다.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여러분, 죄사함 받았느니라 하는 말이 쉬워요? 아니면은 일어나 걸어가는 말이 쉬워요? 어렵죠? 질문이. 사실은 진짜 어려운 것은 뭡니까? 죄사함 받은 게 어렵죠. 죄사함은 이거는 하나님께서 하셔야 할 일이기 때문에 인간이 할 수 없는 일이잖아요. 병은 사람이 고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죄사함 받는 것이 이거는 더 훨씬 어려운 일이죠. 그런데 객관적으로 그렇지만 그냥 눈에 보이는 것으로 얘기했을 때 어느 것이 더 쉽습니까? 죄사함 받은 게 쉬워요. 왜냐? 죄사함 받았느니라 말을 하면 검증이 안 되잖아요. 이 사람이 죄사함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그래서 그냥 우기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이 사람 죄사함 받았어. 뭐 아무도 그는 검증이 안 되는 거니까. 그래서 죄사함 받았는 게 쉽죠. 왜냐? 일어나 걸어가라라는 말은 어려운 게 그는 일어나 걸어가야 되잖아요. 지금 중풍병자가 못 일어나는데 일어나 걸어가라라고 말을 하면 안 일어나면 그는 바로 드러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인간적으로 봤을 때는 일어나 걸어가라는 말이 더 어려운 거죠. 두 가지 의미가 다 있는 거예요. 뭐가 더 쉽겠느냐? 둘 다 어려운 거죠. 예수님께서는 눈에 보이지 않는 죄사함의 은혜를 먼저 선포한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 죄사함의 은혜가 진짜인지 아닌지를 드러내기 위해서 일어나 걸어가라라고 말씀하신 거죠. 6절입니다. 그러나 인자는 예수님이죠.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죄사함의 은혜를 베풀기 위해 오셨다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내가 이 중풍병자를 고쳐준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수님 말씀대로 그 중풍병자가 벌떡 일어나가지고 침상을 들고 집으로 갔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습니까? 죄사함을 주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이것을 이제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죄인인 마태를 제자로 부르시죠. 9절입니다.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 이 세관에 앉았다라는 것은 세리죠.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오늘 이제 마태복음을 기록한 이 마태예요. 예. 그러니까 마태는 세리죠. 당시 세리는 유대인들이 아주 경멸하고 손가락질한 죄인입니다. 예수님은 죄인이라고 손가락질 받은 그 세리인 마태를 누구로? 제자로 부르셨어요. 제자로. 왜 제자로 부르셨을까요? 예수님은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세리인 마태를 제자로 부르셨어요. 예수님께서 마태의 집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 집에 들어가서 많은 세리들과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며 교제를 하였습니다. 이것을 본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서 어떻게 저렇게 죄인들과 함께 어울리면서 먹고 마실 수 있느냐라면서 비난을 하죠. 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아주 유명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12절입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무나 당연하죠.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죠. 그러나 병든 자에게는 의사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의사가 없으면 죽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뭡니까? 모든 사람은 다 병든 거예요. 그래서 의사가 필요한 겁니다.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필요한 거죠. 근데 문제는 뭡니까? 병든 자가 자기가 병드는 걸 모르는 거예요. 병이 들었는데 내가 건강하다라고 착각하는 거죠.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병들었다고 해봅시다. 병이 있는데 내가 몰랐다고 해서 병이 없는 겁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내가 느끼지 못했지만 병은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그것이 딱 자각되어 알게 되었을 때 이미 늦은 경우가 많잖아요. 암이 왜 무서워요? 암은 모르는 거예요. 병이 걸려도 아프지 않으니까 모르는 거죠. 근데 암은 있는 거죠. 아픈 거죠. 나중에 암이 발견됐을 때는 늦어서 고칠 수가 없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암이 무서운 겁니다. 뭐 초기에 발견하면 다 고치는 거예요. 죄가 그런 겁니다. 죄가.
죄가 있는지 모르는 거죠. 내가 죄인인 걸 모르는 거예요. 근데 언제 알게 됩니까? 이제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 심판받을 때, 그때 내가 죄인이었구나. 근데 그때 늦은 거예요. 왜냐, 하나님 심판을 받아야 되니까. 그래서 뭐가 복입니까? 예. 병을 조기 발견하는 게 복인 것처럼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빨리 깨닫는 게 은혜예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겁니다. 근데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이 죄인인 걸 모른 거죠. 그러니까 죄인들을 비난한 겁니다. 13절입니다. 너희는 가서 그 다음에 내가 긍휼을, 이거는 이제 호세아 6장 6절 말씀을 인용한 겁니다. 예수님께서요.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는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한다. 이 말씀이 무슨 의미일까요? 바리새인들은 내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있다고 자기가 의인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하나님은 내가 하나님께 예배드린다고 해서 내가 의인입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그것을 기뻐하지 않고, 하나님 내가 죄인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이 필요합니다 라고 구하는 그 사람을 더 기뻐하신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은 자신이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예배를 드리고 십일조를 하고 이러한 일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 앞에 의인이다라고 이렇게 나오는데, 하나님은 그걸 기뻐하지 않고 하나님은 긍휼을 원하신다. 하나님은 죄인을 긍휼히 여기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자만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죄인을 구원해 주신 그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겸손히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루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데 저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을 저희가 잊지 않고 기억하며 감사하며 오늘 하루도 겸손히 주님을 섬기며 또 연약한 자들 돌아보며 믿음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